지수 로그에서는 밑이 제일 중요합니다. 즉 여기에서 보면 지금 여기 밑 4와 지수에 올라가 있는 로그의 밑이 2잖아요. 그러면 다 같이 2로 통일시켜주면 좋겠죠. 그래서 이 4를 2의 제곱하고 지금 거기에 또 지수에 이게 있는 거니까 그럼 로그 성질에 의해서 얘 올라가면 이제 2의 로그 2의 3의 제곱 되겠죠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에 지금 밑 2와 여기에 밑 2가 맞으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? 그냥 이게 나올 수 있죠. 3의 제곱. 즉 답은 9가 됩니다. 9. 참고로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건데 A의 로그 A의 B는 뭐 나오죠? 여기 밑이랑 여기 밑이 같으면 그냥 B 나옵니다. 이거는 증명하는 게 아니라 로그의 정의예요. 로그가 나오기 위한 A의 몇 제곱을 했을 때 B가 나오겠는가로 만든 게 이거니까. 알겠죠?